가요계에 컴백하는 케이크팝스를 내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돌 오인조 그룹이라니 진짜 좀 새로우면서 중앙에 센터에 있는 게 팝핑캔디라고 합니다. 귀여우면서 잘생긴 것 같아. 팝핑캔디맛 쿠키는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만큼 최고의 가수가 되고 싶었다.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그게 뭐야? 여러분은 케이크팝스의 스케줄을 준비하며 미션을 통해 점점 그들의 월드스타에 가까워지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다. 새로운 이벤트 재밌을 것 같아. 팝핑캔디는 공연장에 입장을 한 뒤 이런 식으로 공연을 하네요. 와, 차례대로 나오는 멤버들의 버튼을 누르면서요 점수를 얻나봐요. 우와, 새로운 능력이다. 스포트라이트에 비춰주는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팝핑캔디의 마법사탕도 나오고요. 신규 펫도 나오고요. 신규 펫 귀엽다. 이름이 엔젤 팝봉이라고 하네요. <laughs> 진짜 응원봉인가 응원봉? 그리고 신규 보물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팝핑캔디 먹방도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케이크팝스 공연장에서 진행하는 새로운 우정런도 나오고요. 이번에 나온 우정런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정메달 교환소에서 신규 로비 스킨을 팔더라고요. 와, 이건 얻어야지. 와, 조명 뭐야? 십이월 달이라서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네. 오, 눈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가패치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 제가 예전부터 원했던 로비 스킨 브금을 바꿀 수 있는 음악 교체가 나온다고 하네요. 신규 스킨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락스타 맛쿠키의 에픽 등급과, 와, 마카롱 맛쿠키의 슈퍼 에픽, 마시멜로 맛쿠키의 슈퍼 에픽 스킨도 나온다고 합니다. 스킨 뽑기로 기대해 주세요. 불 좀 꺼줄래? 새로운 젤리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 두 가지, 네온 파티 젤리와 그리고 이천이십 메리 크리스마스 젤리 스킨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까까일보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업데이트를 조금이나마 좀 볼 수 있겠죠?
이거 무슨 소리죠?
어? 무슨 소리야?
이거 샤이닝 글리터 노래 아니에요?
어, 진짜?
아, 맞다. 십일월 중순에는 샤이닝 글리터 게임에서도 만나볼 수, 만나볼 수 있다고 들었는데 같이 신나는 노래 준비했나 봐요.
와, 샤이니 글리터 맛 쿠키! 브금 뭐야? 와, 브금 진짜 신나! 이렇게 십이월달 업데이트 내용 같이 만나봤고요. 내일 등장하는 팝핑캔디맛 쿠키 같이 만나봅시다. 내일 만나요.